나 역시 나 역시? 음, 나 역시 means me too 나 역시 음, 나 meaning me 역시 역시 투. 음, 오늘은 아, 조금 아, 약간은 sensitive 할 수도 있고 약간은 그, 좀 조심스러운 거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그 me t 브 o movement 나역시 무브먼트. 나역시 무브먼트. 나역시 운동. 미트 무브먼트가 할리우드 미국 할리우드에 엘리사 밀라노를 통해서 이제 파블라이즈 됐고 그 후로 많은 이제 해시태그들을 통해서 국내에서 미국 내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나도 나도 나역시 하면서 이제 핏덤들이 나타났었고요. 또 그게 전 세계로 이제 커지면서 여러 가지 이제 사회에서 묻혔던 이야기들, 숨겨졌던 이야기들, 감춰졌던 이야기들, 억울한 이야기들, 혹은 억울함이 이쪽에서 억울함 것도 있지만 이 부분만이 너무 그러니까 악용되는 경우도 발생했어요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이쪽이 억울한 게 아니고 이렇게가 억울한 케이스들도 나타나고 있고 해서 그런 점에서 참 센스리프하고 되게 조심스러운 이야기인데. 일단은 저희는 저희의 의견이 어떻다 뭐 이런 거를 여기에서 영상을 통해서 표출하기보다는 있었던 일, 미국에서 있었던 일, 또 프랑스에서 있었던 일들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자 해요. 일단 미국 먼저 최근에 있었던 큰 사건 이 있었어요. 한국에서도 조명을 받, 조금은 받았던 것 같은데 미국에선 어마어마하게 조명을 받았던 사건이에요. U.S. Gymnastics, U.S. Gymnastics 팀의 그 피지션으로 있던 Larry Nassar이라는 의사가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여자 아이들 성인도 아니고 여자 아이들 상대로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지금 표면으로 노출된 숫자는 368명의 여자 아이들 혹은 이제는 성인이 되어 있는 분들이 미트 나 역시 하고 이제 나왔고 그런 상태예요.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 많은 여성들이, 많은 이제 베트들이그 피해자들이 자신들의 상태를 이제 이야기를 했죠, 표출을 했죠. 근데 사회적으로 조명을 받지도 않았고, 그 의사는 계속 U.S. 진나스텍 팀에서 계속 의사로, 페지션으로 선수들을 관리해주는 의사로 계속 일을 한 거예요. 나 역시 운동에, 직 얼마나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는지는 아무도 알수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여기에서 팩트로 알수 있는 것은, 20년 동안 가려져 왔던 그 사건이, 미투 무문이 커지고 나서, 확산이 되고 나서, 사회적으로 재조명을 받아서, 재판이 이루어졌고, 지금, two accounts, under two accounts, 40년에서 175년 형을 하나, 한 차례 받았고, 또 추가적으로, 또 다른 40에서 125년 형을 받은 상태예요. 재판 중에 그 피해자의 아버지가 재판에 이제 나, 나와서 이제 굉장히 그 충격적인 것도 있었고 또 실제로 이 사건을 통해서 자살한 사람들도 그러니까 내 딸이 그런 피해자라는 거를 인정을 안 하다가 그랬을 리가 없어, 그랬을 리가 없어 디나이하는 거죠. 믿고 싶지 않은 거죠. 실제로 이런 사건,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를 인, 스스로 인정하고서, 이, 인정이 될때 자살한 아버지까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얼마나 형태로 따지면 모든 죄는 죄겠죠. 근데 정말 나쁜 죄인데. 그래도 다행히, 어, 나 역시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재정용이 돼서 그 일의 책임자가 벌을 받았다라는 거. 네, 그게 사실이네요. 그게 팩트네요. I'm sure you know about Larry Nassar. Yeah, yeah sure. It I was just, on TV for, right. for months and months. Right. It was a big issue in USA, That's obviously. A, everywhere, actually. right? I don't think it was a. Uh, I don't think it was such a hot issue in Korean public. So yeah, I maybe explain, not that much. Yeah, I explain what it is, mm -hmm. uh, as far as I know, uh, to the audience. Has there any? Uh, I'm, I'm, I'm. sick. I'm. It's so sick just to talk about this, but. Uh, has anything like that? Hopefully not. But has anything like that happened happening? Kind of. After the the story like me too, so Nadu 나 역시 나 After this happened in in US, something happened in France too. So the name was different. It will be Balance Ton which means talk about your pork. Talk about your pork? Pork yeah What's Pork. Like eating pork. No, the two it's, it's a bad mm. meaning in France. If you oh. if you say to someone you are a pork, mm. it means like you are someone disgusting. Oh, so it okay. was they yeah, talk about this and mm. one one woman, she was a journalist and she got some sexual harassment mm. in at work and then she started to talk about it and mm. many women started to talk about it, you know, on Twitter, on Facebook, everywhere. This is after dialogue movement. This was after Me Too mm -hmm. and after like Mm. A bit at the same time as uh, oh okay okay yeah right. so yeah it, I, I think that's everywhere in the world anyway yeah I think so yeah. so yeah the, the woman started to talk about what they what happened in the street it could be at, in the office it could mm. be because the boss mm. Mm. so many stories and yeah. mm. it's disgusting very disgusting yeah, yeah. France, 미투 Hollywood에서 시작된 그 미투 movement 나 역시 이후로 레리 나 r U.S. Gymnastics 사건과 비슷한 시점에 기자 여 기자가 직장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이제 그 무브먼트가 시작됐고 너의 돼지에 대해서 말해봐라는 이름의 운동이었대요. 나 역시 운동이 아니고 너의 돼지에 대해서 물어봐라는 운동이었고 여기서 돼지가 의미함은 어좀 한국 사람들이 아기 강아지가 욕이잖아요 그거를 다르게 말하면 욕이 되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의미인 것 같아요 불어에서 프랑, 프랑스인들이 돼지를 그런 식으로 사용하나 봐요 아 그러니까 너의 아기 강아지에 대해서 물어봐 뭐 이런 운동이에요 그 운동의 이름이 그거를 그 운동이 굉장히 커졌고 굉장히 많은 여성들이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어 나에게도 있었어 나에겐 이런 일이 있었어 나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어 하면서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됐고, 되고 있대요. 저희가 사실은 그 마크랑 제가 이 비디오를 찍기 전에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거를 과연 우리가 얘기를 할까 말까, 이거를 촬영을 할까 말까에 대해서 안 하고 싶었어요. 너무 지저분한 얘기고 민감한 부분이어서 그런데 하기로 했던 건 물론 나 역시 무브먼 때문에, 나 역시 운동 때문에, 미트 무브먼 때문에 이게 전세계화 되면서 악용되고 어떤 세트된 바가 없이 마구 튀어나가는 경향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게 없겠어요. 그런 경향이. 장점과 단점이 항상 같이 밸런스를 이루면서 일어나는데 적어도 확실한 건 우리가 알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이 운동을 통해서 레리 나살 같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행동에 대한 책임으로 벌을 받았다는 것 은 우리가 이 운동을 응원할 수 있는 이유가 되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운동은 비단 여성분들, 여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남자도 성희롱 당하고 성폭행 당할 수 있고요. 꼭 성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우리 어린이들, 어른이 어린이에게 잘못하는 일들도 분명히 존재해요. 장애인들, 동성연애자들. 많은 이렇게 대중이 아닌 마이너리티들이 자신들의 의견과 자신들의 불합당함을 보이스 할수 있도록 보이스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하나의 회기되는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불합당한 함을 일상 속에서 계속 받고 있는 감춰진 이야기를 살고 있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来。Nee.